한겨울의 중심에 들어선 날씨. 내만권 감성돔 낚시는 어황기에 접어들면서 전무한 조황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상황에 전층 낚시의 명수 박진철 씨는 비교적 수온이 안정된 원도권 출조로 이 시기를 벗어나려 한다. 이번 시간에는 전층 낚시의 명수 박진철 씨의 진행으로 삼 대 원도권 중 하나인 거문도에서 겨울 감성돔 낚시를 시도한다.
안녕하십니까. 바다낚시 교실 박진철입니다. 자, 음, 어느덧 계절도 한겨울의 중심에 접어들어 있는 듯합니다. 음, 이 시기가 되면 우리나라 내만권 감성돔 낚시 어, 어항기에 접어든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여기저기서 어, 손맛을 보지 못한 꾼들의 그 볼멘 목소리가 어, 들리는 듯합니다. 자, 이 시기에 내만권만 고집하기보다는 음, 비교적 수온이 안정되는 중장거리의 섬들을 두들겨 보는 것도 어, 한 가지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음, 따라서 어, 오늘 저의 출조는 우리나라 삼 대 원도권 중에 어, 한 군데인 거문도 갯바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 거문도 도착해 보니 거문도 역시 이 겨울의 찬바람을 피해갈 수는 없는 듯합니다. 어, 제가 아침 식사도 하고 아주 늦은 아침에 출조를 했는데도 어, 나오면서 보니까 유명 포인트가 다 비어 있을 정도로 어, 꾼들의 발길이 뜸한 상황입니다. 자, 저 역시 포인트를 고르기보다는 낚시할 수 있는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낚시를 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 들어왔는데요. 글쎄요, 음, 뭐 썩 좋은 조항은 아니라고 하지만 어, 갯바위에 내려보니까 느낌이 좋습니다. 한두 마리 감성돔은 꼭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낚시 해가면서 어, 낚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 음. 자, 어, 낚시를 시작합니다. 어, 비교적 뒷바람이라 바람의 영향은 받지 않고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용댕이 안통, 어, 안통, 홈통이라고 그러는데 이쪽 포인트는 어, 지금 사리대입니다만 음, 비교적 조류가 약하거나 거의 가지 않습니다. 어, 오히려 저수온기에는 빠른 조류보다는 어, 이런 약간 느린 듯한 조류가 어, 감성돔을 불러 모을 수 있는 음, 효과를 더 낼 수, 낼 수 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음, 포인트 수심이 약 십삼 미터, 십사 미터 정도가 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약 삼십 미터 전방에 어, 공략 지점, 그러니까 수중여가 잘 발달되어 있다는 것을 어, 몇 번 캐스팅을 해보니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사용하는 채비는 비교적 흐림이 아주 강한 일 호 낚싯대를 선택을 했고, 어, 삼천 번 릴에 어, 이 호 원 줄에 어, 일 점 오 호 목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찌는 음, 수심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만 조류가 어, 거의 없는 상황이라서 어, 대구경 기울찌, 어, 제로찌입니다. 아, 제로찌지만은 목줄에는 지 이 번 봉돌과 지 삼 번 봉돌을 분납에 따라서 찌가 약간 잠길 수 있도록 해서, 어, 십삼, 사 미터 점, 음, 수심의 바닥층을, 어, 살포시 살포시 데이면서 제 쪽으로 서서히 끌어올 수 있는, 음, 그런 낚시를 어, 할 수 있도록 채비 구성을 했습니다. 어, 한 가지, 에, 문제가 있다면 약간 먼 곳에서 포인트가 형성된다는 것 때문에, 어, 제 채비가 약간 무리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낚시를 조금 더 해가면서, 어, 채비 교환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글쎄요, 음, 어, 수온도 좋지 못하고, 어, 조황도 전체적인 조황도, 어, 거문도 조황이 지금 좀 저조한 편이지만, 어, 한두 마리 감성돔 정도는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늦은 아침에 출조를 한 이유도, 어, 어제 그제, 어, 바람이 아주 많이 불었고 아침에, 어, 수온이 좋지 못하다는 느낌, 음, 또 선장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오히려 일조량이 조금 있는 해가 뜨고 나서 시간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어, 잠 푹 자고, 어, 조금 늦은 아침에 출조를 했는데, 어, 포인트 내리고 보니까, 음, 글쎄요, 조건은 좋아 보입니다. 어, 조건보다 또 느낌이 좋아 보입니다.
겨울철 저수온기 낚시. 박진철 명수는 좋은 조건이라고 하지만 같이 낚시를 온 일행 성기씨 외에는 포인트 어디에도 꾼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갯바위 주위에는 아직 잡어 한 마리 보이지 않고 멀리까지 흘러보내준 미끼는 아무 반응 없이 계속 살아서 돌아온다.
하지만 박진철 명수는 한자리에 꾸준히 밑밥을 투척하고 채비 내림을 반복해본다.
자, 약간씩 흐르던 조류가 어, 완전히 멈춰섰습니다. 어, 시간으로 볼 때, 자, 거의 딱 만조 시간인데요. 자, 물돌이 타이밍. 어, 지금 조류가 섰습니다만 초날물이 시작될 때 다시 조류의 변화가 생길 걸로 보입니다. 어, 그 타임이 어, 오늘 낚시의 최고 피크 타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지금부터 한 일, 이십 분 잠시 후면 어, 초날물이 시작될 텐데요. 비교적 홈통 안쪽에 들어와 있어서 어, 살이 떼지만 아주 적당한 조류가 흐릅니다. 어, 그 타이밍 한번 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리 물때이지만 홈통 지역의 조류는 그리 빠르지 않다. 계속해서 채비 내림을 반복해주는 박진철 명수. 여기서 잠깐 거문도를 매일 출조한다는 여수 바다낚시 선장님을 통해 최근 거문도권 조황과 감성돔 낚시 자리에 대해 알아보자.
예, 일단은 서도와 동도는 나눠지는데, 서도는 대표적으로 뭐 배치바 일대하고 저 대원도, 신추 그쪽하고 그 벼락바위 그쪽 위주로 해갖고 설거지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동도 쪽은 제일 이제 많이 포인트 들어가는 게 딱바 어떤 여밭 위주로 해가지고 그 오, 어떤 오포다리, 그 안까녀 이쪽 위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처음 지금 십이월 초반 시즌에는 실질적으로 거기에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나왔었는데 마리수 씨알 크기 많이 나왔었는데 점차 일월로 접어들면서 씨알도 작아지고 그러다가 지금 요 근래 와서는 솔직히 조황이 좀 저조합니다. 저조한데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저, 저조하지만은 그 마리수 나온 곳들이 뭐 열한 마리, 아홉 마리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는 반면에 뭐 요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낱마리지만 그래도 씨알 뭐 굵은 것도 나오고 그런데 지금 이런 조황들이 아마 수온이 내려가서 그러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앞으로 뭐 좀 좋아지겠죠.
삼 대 원도권 중 하나이지만 한겨울로 접어들면서 유난히 조황이 저조한 모양이다. 그러나 한 마리가 물어도 대형급 감성돔이 입질한다는 것이 겨울철 원도권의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다. 같이 낚시를 온 울릉도 낚시꾼 성기 씨도 채비 내림을 반복해보고 있지만 아직 별 반응이 없어 보인다. 흘려도 흘려도 살아오는 미끼. 박진철 명수는 조금 더 먼 곳으로 밑밥을 투척하고 그곳까지 채비를 흘려준다.
자, 채비를 한번 교환합니다. 아, 제로찌 십삼 미터 정도 수심이 나오는데, 제로찌도 어, 조류가 지금 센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바닥층 공략하는 데는 음, 음, 효과가 있었지만, 제가 지금 계속 바닥을 짚어보니까 어, 가이드 말대로 약 삼십 미터 이상, 약 사십 미터 지점에서 어, 포인트로 예상되는 어, 바닥 수중여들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가벼운 채비로는 먼 거리의 바닥층을 물론 공략할 수는 있지만 재밌게 오랫동안 머물게 하기는 효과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고부력, 음, 부력이 높은 찌를 선택을 할 것 같으면 확실하게 제가 지금 포인트로 잡고 있는 저 지점에 제 채비가 오래 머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일 호찌도 충분하겠지만 어, 부력이 더 있는 일 점 오 호찌를 선택을 합니다. 어, 그리고 조금 전까지 계속해서 바닥층에 어, 조류가 가지 않을 때 어, 제가 밑밥 뒤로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고 감성돔이 들어온다면은 어, 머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일 점 오 호 어, 다소 무거운 음, 반유동 채비를 선택을 해서 어, 멀리 캐스팅을 해서 어, 제가 공략하고자 하는 약 사십 미터 지점의 저 포인트에서 입질이 없더라도 계속해서 제가 뿌려놓은 그 밑밥 뒤를 따라서 음, 인위적으로 만든 밑밥으로 만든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채비를 들었다 놨다를 반복해서 바닥을 짚어 나오는 낚시 방법으로 한번 바꿔보고자 합니다. 자, 어느 순간부터 지금, 음, 바닥에 잡어들이 싹 없어지면서 크릴이 살아오는데요. 어, 글쎄요, 활성도가 좋지 않아, 좋지 못한 감성돔이라도 한두 마리 감성돔은 지금 포인트에 들어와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자, 초날물 물이 살짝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초날물 어, 타이밍 지금입니다. 이 시기 놓치지 않도록 열심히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갯바위 가장자리에서 약 사십 미터 지점에 위치한 수중여 주변을 공략하기 위해 고부력 반유동 채비로 교체하였다. 이는 수중여 주변에서 이어지는 미세한 입질에 그 주위로 미끼를 오랫동안 머물게 하여 입질 확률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기 위해서이다.
자, 이제 조류가 초날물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약간씩 흐르는 게 보이는데요. 이 작은 용댕이 안통 자리가 어, 큰 홈통을 하고 있어서 어, 사리더라도 그렇게 빠른 조류는 음, 보이지 않습니다. 어, 이 정도면 이 저수온기 때는 오히려 빠른 조류보다도 수온이 좋다, 좋지 못할 때는 어, 약간 느린 조류가 오히려 감성돔을 불러 모을 수 있는 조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초날물이 시작되는데요. 자, 입질을 받는다면 지금 타이밍입니다.
좋은 자리 들어갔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채비 패턴은 어, 말씀드린 대로 가벼운 채비를 쓰다가 어, 너무 먼 곳에서 지금 포인트 형성되고 또 약 삼, 사십 미터 그 상간에 어, 확연하게 입질이 기대되는 수중여가 산재해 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잘 쓰지 않는 반유동 채비입니다만 일 점 오, 어, 비교적 무거운 채비를 일 점 오 반유동 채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포인트 내 수심은 약 십삼, 사 미터밖에 나오지 않는데 어, 제 지금, 음, 찌미 수심은 약 십육 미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목줄의 일부가 제가 지금 공략하고자 하는 바닥에, 포인트 바닥에, 어, 깔린 듯한, 음, 그런 형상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낚싯대를 끌기보다는 계속해서 물이 가지 않을 때 제가, 어, 점점이 뿌려놓은 그 밑밥 뒤로 낚싯대를 살짝 들어서 채비를 뽑아준다는 느낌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우리가 물이 갈 때는, 어, 놓아주고 뽑아주고로 이렇게 이렇게 공략을 해나가는데, 물이 가지 않을 때는 반대로 밑밥 뒤를 뽑았다 들어왔다 뽑았다 들어왔다 하는 형식으로 바닥을 짚어주게 됩니다. 자, 입질이 들어온다면 지금 타이밍입니다. 자, 초날물에 입질을 받지 못하면 글쎄 오늘 감성돔 모습 볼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돌이 시간에도 입질 한번 받지 못한 박진철 명수. 초날물이 흘러가는 시간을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멀리 위치한 수중여만을 집중적으로 노려본다. 힘차게 캐스팅한 고부력 반유동 채비는 멀리 수중여 주변으로 착수됨과 함께 빠르게 채비 정렬을 하여 바닥층을 공략한다. 멀리 떠있는 찌와 멈춰버린 원줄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리는 박진철 명수. 이때 미세하게 찌로부터 반응이 일어난다. 살짝살짝 미끼를 건드리는 것 같더니 이내 찌를 쭉 가져가 버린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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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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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했던 그대로죠. 자, 조류가 살짝 움직이면서, 자, 제가 채비 교환을 하면서 입질이 이제 들어올 것 같아 말씀드리자마자 다음 첫 캐스트, 캐, 첫 캐스팅에, 자, 감성돔 왔습니다. 자, 볼까요? 자, 샤, 올라오느라. 자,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닌데 제법 찹니다. 약 사십 센티미터급은 돼 보입니다. 으쌰샤샤. 자, 샤. 와, 그 수중여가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 자, 깊은 데서 물었기 때문에. 자, 자, 감성돔이죠. 자, 자, 아이고, 씨알도 괜찮습니다. 사십 센티미터급은 좋게 넘어 보이는데요. 으쌰으쌰. 자, 낚시 재밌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막 그 말씀드린 지가 어이구, 오십 센티미터는 좋게 돼 보입니다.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지가 한 이, 삼 분 전 조류가 살짝 움직이기 시작한다. 물금은 지금 같아. 그래 말씀드리자마자 그 조류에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조류가 가지 않는 상황에서 물돌이 시간에 계속해서 밑밥을 줘놨던 게 어, 효과를 보는 겁니다. 자, 어, 역시 감성돔은 조류, 감성돔뿐만이 아니죠. 어, 우리가 대상으로 하는 낚시어종들은 어, 조류가 감성돔 움직임을 잡아냅니다. 오늘 조건이 좋지 못했는데 어, 한두 마리 정도는 바닥에 붙어있는 한두 마리 정도는 입질 받지 않겠느냐 말씀드린 대로, 자, 씨알 좋은 거문도 감성돔입니다.
수중여 주변을 집중적으로 공략한 그의 예측을 뒷받침해주듯 오십 센티미터급 감성돔이 모습을 드러내 보였다. 다시 한번 빠르게 미끼를 끼우고 입질 지점으로 채비를 내려주는 박진철 명수.
아까 우리 감성이더라니까.
감성돔의 특징상 두 마리 이상이 같이 회유할 것이란 생각에 다시 한번 수중여 주변으로 미끼를 내려주고 밑밥을 투척한다. 같이 낚시를 온 성기씨. 박진철 명수의 낚시를 보고는 더욱 답답한 모양이다.
뭐는데 뭐 안 내려가네. 오티가.
같은 채비 같은 포인트를 노리고 있지만 이렇게 반응이 다른 것에 초보 낚시인으로서는 의아할 뿐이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이때 성기씨의 찌에 반응이 온 모양이다.
왔다. 바쁘다.
가쁘다는 성기씨의 목소리에 아쉬움만이 배어있다. 기다림의 낚시는 계속 이어지지만 첫 입질 이후 중날물이 시작되는 지금까지도 입질은 없다. 전층 낚시 전문가인 박진철 명수. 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반유동 채비를 이용하여 대물 감성돔을 잡아내었는데, 여기서 잠깐 박진철 명수를 통해 상황에 따른 전층 낚시 채비와 반유동 낚시 채비의 적절한 사용 방법을 알아보자.
자, 이 전유동 형태와 고부력, 아, 저 반유동 형태, 매듭이 있고 없고 낚시의 차이가 어, 낚시점에서 이렇게 낚시꾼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할 때 낚시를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로 비춰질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죠. 어, 물론 매듭이 없는 전유동 형태의 낚시는 음, 감에 많이 의존이 되기 때문에 어, 경험이 많아야 제대로 구사할 수 있다는 그 내용은 맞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음, 반유동과 전유동, 전유동 형태의 낚시는 어, 낚시의 실력, 어, 높고 실력의 높고 낮음에 선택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바다의 상황에 따라서 좌우된다는 거, 어, 그걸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될 것입니다. 어, 예를 든다면 오늘 같은 포인트, 음, 약 사십 미터 정도 아주 먼 곳에, 먼 곳에서, 먼 곳의 바닥층에서 포인트가 형성됐는데 바닥 수심이 약 십삼, 사 미터로 어, 깊은 편이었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제로찌로도 충분히 날릴 수 있고 또 바닥층 공략을 할 수 있었지만 천천히 내려가던 채비가 바닥층에 닿았을 경우, 어, 약 사십 미터 전후에 그 포인트에, 어, 오랫동안 머물게 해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놔두게 되면 미끌림이 생기니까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끌려오게 된단 말이죠. 매듭이 없는 전유동 형태는. 그래서 그 포인트에 오래 머물지를 못하는 겁니다. 물론 바닥층에 완전히 닿아서 조금씩 조금씩 끌어줘도 되지만, 음, 그것보다는, 어, 바닥층을 직접 공략할 때는, 어, 먼 거리지만 고부력 반유동 채비를 사용함으로써 그 포인트 위에서 수심총을 맞춰줌으로써 오랫동안 머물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어, 또 반대로 조류가 발밑에서 바깥으로 천천히 뻗어나가는 그런 상태의 조류를 만든다면, 음, 바다는 점점 점점 수심이 깊어지겠죠. 어, 그럴 경우 반유동 채비를 선택을 하면 반유동 수-, 본인이 정한 채비 수심대와 맞는 수심대를 넘어설 경우부터는 바닥층 공략이 어려워집니다. 어, 점점점 나갈수록, 어, 본인의 미끼는 공중에 붕붕 떠다니는 물 중앙 수중에 붕붕 떠다니는 효, 어, 그런 형상을 하게 되겠죠. 하지만 매듭이 없는, 어, 전유동 형태의 채비 운용은, 어, 발밑에 수심이 사, 오 미터밖에 나오지 않더라도 사, 오 미터의 바닥층부터 멀리 가면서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까지도 바닥층을 탐색할 수 있다는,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다는 그런 장단점이, 어, 반유동과 전유동에는 각각 다르게 존재한다는 거 어, 기억해 두시고, 어, 무작정 전유동 낚시를 해서도 안 되고, 어, 또 무작정 반유동 낚시만 고집하시는 것도, 어, 좋은 조과를 올리는데, 어, 채비 자체가 지장을 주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음, 따라서 전유동과 반유동의 낚시 형태는 얼마나 현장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때는 이미 중날물에 접어들어 조류 상황은 훨씬 좋아졌다. 그러나 조금씩 불어오는 바람 속에서 먼 곳을 공략하는 것이 좀처럼 쉽지 않은 상황이다. 박진철 명수는 낚시자리 앞쪽에 수중여를 향해 계속해서 채비를 흘려보내고 있지만.
자, 거문도에서 함께한 감성돔 낚시 이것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음, 이곳 거문도 어, 조황도 좋지 못한 상황이었고 어, 바람도 아주 강하게 불고 있어서 좋은 포인트에 내리지도 못했습니다만 씨알 좋은 감성돔을 만날 수 있어서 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아마도 어, 그것이 바로 이곳 거문도의 힘이 아닌가 어, 생각해 봅니다. 음, 내만권 감성돔 낚시에 어, 지치신다면 한 번쯤 이런 원도권 출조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